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이번 시간에도 우리 김종인 소장하고 같이 원장, 소장, 뭐 직책이 많으, <laughs> 직책이 많으니까 뭐라고 제가 얘기를 못 하겠어요.
<laughs> 네.
그, 그 이제 아이들의 현실적인 얘기. 사실 엄마 아빠들은 학원 보내놔도 학원에서 뭐 하는지 잘 모르죠.
음, 음, 음. 그렇죠.
잘 학교 보내놔도 잘 모릅니다.
아, 그렇지. 그냥 마음이 편할 뿐이지.
<laughs> 예, 아, 그렇죠.
학교 가 있고, 학원 가 있고, 어, 독서실 가 있고, 그러면 뭔가 우리 아이가 뭔가 배우고 있구나라는 안도와 안정감에 그냥 계시는 거죠.
아, 그렇죠. 옳지, 옳지. 예, 예. 예, 제가 그 학부모 강의를 가서 학부모들 거기 보면 학부모 회장도 있고 뭐 부회장도 있고 어쨌든 반 대표님들도 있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손을 들어보라 그랬어요.
네네. 어, 네네네. 음, 음, 음. 네.
혹시 학교 교실을 교실을 수업 중에 어, 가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음, 음, 네.
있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했어요.
네네.
한 칠십, 팔십 분의 학부모가 계셨는데 아무도 없었어요.
음, 어, 어, 어.
그러니까 수업 중에 수업 중에 그 교실 그 뭐죠?
음.
교실 말고 복도 복도 복도를 이렇게 가본 적이 없는 거예요.
복도에서, 복- 복도에서, 어, 우리 아이를 지켜본 적이 없다. 음,
그래서 제가 저는 가봤거든요.
음, 음.
수업에도 가봤지만 물론 어, 어떻게 하나 뭐 취재 때문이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아 완전 실망이죠.
네네. 음, 음. 그렇죠.
완전.
저도 그 우리 둘째 아이 때문에 고등학교 가서 시험 시험 감독을 한 번 한 적이 있는데요.
응, 응.
어, 저는 엄청 충격이었습니다.
어 혹시 뭐가요?
어, 아이들이 시험지를 벗고 답안지에 이름을 쓰고 자는 모습을 보고
응, 응. <laughs> 아니 그러니까 자기 이름을 쓰는 쓰고 난 다음에 자
아, 충격적이었어요. 네. 어, 제 기억으로는 그게 삼 학년과 일 학년이 같이 들어가는 교실이었는데, 그러니까 요즘에는 학년이 같이 들어가더라고요.
고등학교 일 학년? 예.
그래서 고등학교 삼 학년과 일 학년이 같은 있는 교실에서 딱 들어갔는데 자더라고요.
어, 같이, 같이 가. 어, 말 많은데.
그래서 저는 속으로 어, 너 일 학년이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삼 학년인 거예요.
응, 응, 응. 아, 나도 고삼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왜요?
아이, 뭐 장난하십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은 아직 주, 이 때묻지 않은 <laughs> 부분이 조금 있어서, 그나마 선생님 말을 좀 듣는데, 고삼 애들은 머리가 커가지고요.
네. 어. 아, 그런 것도 있겠다.
그 여기서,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그 머리도 큰 거에다가 이미 나하고 관계가 없는 거예요. 이 시험은.
아.
그래서, 아, 그거는 저는 고삼이라고 생각했네요. 어, 자, 어찌됐건.
근데, 그리고 더 재밌는 건 그 애가 학원도 다녀요.
네. 응. 아,
독서실도 가요.
나 거기에다가 이런 아이도 있어. 거기에 아, 아 뭐죠?
네.
알바도 해. 하루에 몇 시간씩. <laughs>
그게 뭐야? 슈퍼맨이야? 근데 왜 학교 와서 자?
아, 뭐, 아니 자는 애는 아니었는데 그 친구는 어쨌든 뭐 이런.
어.
그래서 이제 오늘 시간에 <laughs> 다시 충실하게 이, 이 시간을 좀 충실하게 하기 위해서 <laughs> 그러면 어쨌든 아이들은 학교도 가고 학원도 가고 특히 시험 기간에는 독서실을 가고 아니 학원 가서 왜 자습하거나 이러지 않고요?
네. 아, 네, 네. 아, 네. 네. 독서실을 좀 많이 갔죠. 네. 그래서 어떤 학원들은 솔직히 자습을 시키긴 하죠.
음,
그런데 요즘에는 예를 들어 제가 사는 곳이 일산이고 그렇습니까?
어,
일산 같은 경우는 전문 학원들이 많아요. 뭐 국어학원, 뭐 영어학원, 수학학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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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니까 예전처럼 종합학원이어서 그 학원에서 국어, 영어, 수학, 과학, 사회를 가르치는 게 아니라 이런 전문성을 어머님들도 좋아하고 아이들도 전문성 있다고 판단하고 그 학원을 가는데 문제는 시험 기간이 되면 그 수학학원은 그 아이를 수학만 시키죠.
아, 아, 어, 음. 아,
다섯 시 이십 분까지 와, 왔어.
어,
열 시까지는 계속 수학만 해야 돼요.
어, 내일 시험인데?
아, 그래서 수학, 네, 수학이 그럴, 그런 경우도 약간 있지만, 아무튼 그 전주는 무조건 수학만 가야 돼요.
내일 영어 시험인데? 어. <laughs>
그러니까 아이들은 공부를 좀 해보겠다라고 독서실을 가는 친구들도 은근히 많죠.
아, 학- 그 시, 그 기간에는 학원을 잠시 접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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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게 이제 많이 조금 이렇게 알려지니까 우리 학생들은 또 독서실을 간다고 하면 부모님은 음, 당연하듯이 그래, 집중 안 되니까.
응, 응.
그리고 중요한 건 엄마는 아이가 집에 있으면 불안해요. 밖에 있어야 안정이 되니까 어, 그래.
<laughs> 아, 어,
그래서 독서실을 보내죠. 근데 문제는 이 독서실을 씨씨티비를 보면 아, 내가 지금 내 아이한테 무슨 짓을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네. 어, 독서실에 씨씨티비를 보면, 왜요?
네, 네, 네. 어, 물론 열심히 공부한 친구도 있죠.
어, 음,
솔직히 말하면 그 꺼져서 스탠드만 켜져서 열심히 자기 공부를 하는 친구인데, 네, 네.
열심히 이렇게 일어나는 아이도 있고,
그런데 이제 그 중에는 음, 제가 이거 실제로 경험한 건데 여학생은 솔직히 책상에 앉으면 거의 세 시간을 일어나지 않습니다.
세 시간을
네. 대부분 아이들.
여학생들은,
네. 남학생들은 길어야 사십오 분, 오십 분?
어, <laughs>
일반적으로. 이 녀석들은 사십 분이 넘으면 바로 일어나요.
어,
<laughs> 근데 문제는 이 아이들이 공부를 못하는 아이들이 아니라 그냥 중상위권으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어, 어, 예, 예,
여학생이 세 시간 동안 안 한, 일어나질 않는데 재밌는 건 뭔가 계속 쓰고는 있는데 그게 공부가 아니라 낙서인 경우도 많아요.
응, 응. 아,
그러니까 만약에 어머님이 뒤에서 지켜보시면 우리 아이는 참 공부를 열심히 하고 있는 모습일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저 같은 분, 저 같은 사람한테 상담 왔을 때 우리 아이는 정말 성실하고 책상에 앉으면 서너 시간 앉아있고 되게 하는데 왜 성적이 안 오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심지어 어머니가 어머니 스스로의 자괴감에 빠져서 내 유전자가 안 좋은가 봐요.
예,
이렇게 말씀하신 분도 계세요.
예. 어,
그런데 그게 아니에요. 아이들은 분명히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세 시간 동안은 공부만 하는 게 아니었어요.
아, 그 중에 일부는 진짜로 공부할 수도 있지만, 아, 어, 열에 여섯, 일곱, 어, 중상위권인데도,
만, 그러니까 열에 한 여섯, 일곱 명은 네. 그게 그러니까 중상위, 그러니까 애들인데도 어, 딴짓을 하죠. 공부는 한 시간 십 분 정도밖에 안 해요. 그리고 나머지 한 시간 오십 분은 딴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뭐 만화를 그린다든지 아니면 낙서를 한다든지 멍 때린다든지.
그러니까 아니, 아무튼 뭔가를 해요. 뭔가를 하는데 공부하고 생각이 없는 거예요.
아, 결국은 남자애들이 사십 분 만에 일어나긴 하지만, 사십 분이나 사십오 분 만에 일어나긴 하지만, 걔는 뭐 어쨌든 화장실 간다, 갈 거다, 갈, 갈 거 아니야.
네. 음, 음. 어, 아무튼 남자 남학생 얘기는 우선 놔두고 그냥 여학생들은 화장실을 안 가더라도 그냥 앉아 있는 시간이
아, 제발. 어, 어. 아니, 제, 내가 얘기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결국은, 아, 여자애들은 한 시간 십 분이니까 칠십 분 아니에요?
네, 네. 길 경우에 긴 경우.
아, 긴 경우에 칠십 분.
어, 어.
남자애들은 사십 분.
음.
그러면 어쨌든 삼십 분 정도는 여자가 긴, 길긴 하네요.
아, 그렇죠. 그런데 문제는 준비하는 시간도 있어요, 여자애들은.
뭐 어떤,
먼저 남자애들은 그냥 거칠게 책 한 권 빼서 딱 피고 시작하잖아요.
어, 뭐가 거칠어? 책 한 번 피는데.
근데 여학생들은 이 책 빼서 노트장에 뭐 했는지 확인하고 <laughs> 필통 다시 정리하고 색, 색연필 같은 거 이렇게 준비하잖아요.
어허,
그러니까 먼저 준비를 하는 시간도 걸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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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친구들은. 남학생은 툭 빼고 볼펜 하나 들고 해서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 이 차이가 먼저 보이고요.
아, 준비 시간이.
그래. 그러니까 솔직히 하는 시간은 똑같은 소리예요. 남자의 사십오 분이나 여자의 세 시간이나 똑같은 시간이야. 그런데 엄마는, 딸 키우는 엄마는 기특하고 답답한데 아들 키우는 엄마는 그냥 속상할 뿐이야.
어. 아, 그러면 이게 엄마 아빠들의 오해이기도 하겠네요.
그렇죠. 봐봐요.
여자애들은 공부 잘한다, 열심히 한다고 하는 말이.
그래. 어, 그러니까 자기가 유전자 탓한다니까? 내 유전자 때문에 우리 아이가 저렇게 고생하나? 그리고 오히려 남학생이 일어나면 왜 저 자식은 이렇게 바로바로 일어나지 공부를 안 하나?
어,
그게 아니에요. 아이들 똑같다니까요. 그다음 두 번째.
아,
이제 그런 아이들이 있어요.
음,
네, 반대로 남학생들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남학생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빨라요.
뭐가 빨라?
어, 하는 게.
응, 오케이, 오케이.
책 한 권 바로 바로 풀어요.
응.
근데 이 녀석들은 중간에 오래 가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사십 분까지 있는다면서요.
네, 네. 물론 두 시간 앉아있으면 걔는 중상위권이 아니라 상위권인 거예요.
응, 응.
어, 바로 일어나요.
어,
그리고 안 들어올 경우가 있어요.
일어나서 안- 나가서 안 들어와?
<laughs> 나가서 안 들어와.
뭐 가서 농구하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나갈 때는 화장실 가거나 좀 답답해서 바람을 쐬러 나가는데 나만 나온 게 아니라 옆방에서 철수도 나온 거야.
나갔어. 응,
<laughs> 그래서 둘이 이제 휴대폰 가지고 뭐 하다 보면
응.
음, 계속 그 자리는 불만, 불만 켜져 있고 아이는 사람은 없는 거죠.
어, 어.
음.
그러니까
아이는 어디 가서 뭐 할까요?
음, 저는 빌죠. 너가 피씨방만 안 갔으면 좋겠다.
<laughs>
<laughs> 같은 시간에 두 배의 돈을 쓰고 그건 안 좋은 거니까.
아, 음, 아, 그래요.
아무튼 현실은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건 독서실을 다녀라 마라 이런 문제는 아니고요.
아, 음, 음,
부모님이 봤을 때 우리 아이가 장시간 앉아있다고 해서 공부하는 거 아니고 단시간 앉아있다고 해서 공부 안 하는 게 아니라는 거.
음, 아,
그러니까 우리 아이의, 제가 조금 전에 우리 아이의 성적에 대해서 냉정한 평가를 해라, 하라고 했다면 지금 이 말씀은 우리 아이의 성향을 좀 분석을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음, 음. 아, 좀 전에 여기 한 발, 하나 더 추가하자면, 아까 두 시간 앉아 있는 애는 <laughs> 최상위 중에 최상위라고 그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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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연장.
네.
아, 사십 분 정도에 일어난 애는 중상위.
네.
그럼 중위권이나 그 아이들은 아예 앉지도 않는다는 건가?
어, 앉고 이십 분이 되면 엎어지거나,
아, 그거는 중위권.
어, 아니면 앉자마자 책을 펴야 되는데 휴대폰을 <laughs> 펴는 아이들.
네. 아, 아, 아,
그러니까 인터, 인터넷 강의를 듣겠다고 노트북을 분명히 들고 와서 모니터를 켜놓고 유튜브를 보고 있는 거죠.
아, 네. 아,
심지어 어떤 아이는 밤 열 시에 가서 아침 일곱 시까지 책상에 앉아 있었어요.
어.
유튜브만 봤어요.
아, 난 그래도 그 아이도 대단하네.
그렇죠.
왜냐면 그 시간 동안, 그 긴 시간 동안 유튜브에 뭐 만화 보다가 저 어렸을 때 밤샌 적도 있거든요.
음. 차라리 스토리를 보면서도 참 좋겠어요.
걔 유튜브 보면서 무슨 스토리를 보겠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네.
자, 아, 오늘도 말씀에 우리 김종인 그 일산의 아이씨디아이, 아이씨디아이 학원장이면서 뭐였죠?
네. 네.
또 어디?
미래탐구 입시연구소 센터장입니다.
아, 뭐 그런 걸 한답니다.
네.
네. 자, 고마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